지난화 이야기.
뉴시티를 습격한 자식이 너구나.
듣던 대로 강해 보인다. 분홍머리 주구술사.
아, <laughs> 1대1로 싸우자고?
그렇죠. 이제부터 천천히 배워내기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든 결투장입니다.
젠장. 핑구, 우리 앞에 간이 영역으로 막혀있지.
네, 지금 이 간이 영역 안에는 보이는 그대로 둘뿐입니다.
그럼 도와야겠지? 흑섬.
소용없을 겁니다.
뭐? 영역전개는 외부에서 부수기 쉬울 텐데.
영역전개라면 그렇겠죠. 하지만 이건 간이 영역이에요.
간이 영역은 외부에서의 공격도 차단된다는 거지?
네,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훈님이 이겨내길 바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난 너 같은 놈들은 질색이야. 좋은 술식에 간이 영역에 머리까지 좋다라. 유전자가 불합리하잖아.
<laughs> 마음에 안 들면 어쩔 거죠? 죽일 수는 있습니까?
아니, 안 죽이고 너의 팔만 찢어줄 건데.
뭐야? 제 팔을요?
변이. 덕분에 오랜만에 주령으로 변했네. 몸 좀 풀어볼까?
너무 절 물러보시는군요.
어?
제 팔을 찢는다 하셨죠? 전 당신의 팔을 찢을 겁니다.
와, 언제 내 등대에서 위치를 찍어둔 거야? 위치를 지정해두고 자유롭게 그곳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술식. 독보 술식. 이것이 너의 술식이지?
요즘 세대 술사들 중 아무도 가지고 있는 술식이 아닐 텐데 어떻게 한 거죠?
나? 나 불사의 몸. 내가 몇 살인지도 몰라. 너보다 나이가 많을 수도 있을걸?
뭐야? 늙지 않는 몸이라고요?
아, 근데 너 이거밖에 안 돼? 날 더 공격해봐. 1분 동안은 모든 공격을 허용할 테니까.
끝까지 절 물러보시는군요. 1분도 필요 없습니다. 10초 안에 끝내드리죠.
10초는 끝난 것 같은데 아직 난 살아있네.
당신 정말 마음에 안 드는군요. 확실히 죽여주겠습니다.
저를 너무 만만하게 보진 말아주세요. 짜증나니까.
생각보다 기대 이하인걸? 기운을 보아하니 주력이 많이 떨어졌네. 너 민초 좋아하냐?
민초? 그딴 건 모릅니다.
그래? 그럼 그 맛을 모르고 죽으면 미안하니까 아까처럼 팔만 찢어줄게. 자해지기, 술식, 작혈.
자해지기?
받은 고통의 일부만 전달한 것뿐인데 너무 엄살이 심하네. 자해지기, 술식, 작혈. 내가 말했지. 너의 팔을 찢어준다고.
응? 영역의 기운이 사라졌어.
네, 확실히 사라진 것 같네요.
응? 하... 야야, 왜 이렇게 심하게 했어? 살살 좀 하지.
오랜만에 싸웠더니 힘 조절을 못했나 보다.
응? 후, 이 녀석 말은 이렇게 하지만 주력을 엄청 소모했네.
아, 민초 땡긴다.
수고했다. 이따 마을 가서 민초 사줄게. 쉬고 있어.
한 개로는 안 된다.
어. 어이, 주저사. 너의 등급은 뭐냐? 대답이 없네. 죽여줄까?
차라리 죽여주시죠.
싫은데? 아직 너한테 당한 통증이 내 몸에 남아있는데 또다시 뒤틀리고 싶냐?
저의 등급은 작살.
뭐? 작살이란 등급은 처음 듣는데.
그렇겠죠. 저희 주저사의 비밀병기니깐요.
비밀병기라 어쩐지 3일보다는 술시 자체가 까다롭더니. 너희는 총 몇 명이냐?
저희는 총 3명.
3명. 나머지 2명은 어디에 있냐?
그건
작혈.
당신들이 숨어 지내는 비밀기지에 있다.
뭐? 뉴시티의 위치를 알아냈다고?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은 저기.
어?
반갑소. 이제야 날 쳐다보다니.
아무 기운도 느껴지지 않았어. 그치만 너를 빨리 죽이고 라테를 도우러 간다.
어쩌지? 뒤에 있는 평범한 사람 때문에 섣불리 움직일 수가 없어.
응? 아, 이 비술사가 거슬려?
그 사람 건들지 마.
싫은데? 무위전변.
그,
뭐야, 인간이 한순간에 주령으로 변했어.
이곳에 있는 모든 주령들, 저 주저사의 술식으로 주령이 된 사람들이야.
자, 출발!
어, 죽여야 돼. 아, 안 돼!
날아가라. 정신 차려.
아, 아, 미안. 정신을 차릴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아깝다. 생각보다 쉽게 없애나 했는데.
쉽게 당할 리 없잖아. 그리고 주변에 주령들의 기운이 많은 걸 보아하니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구나.
<laughs> 알고 있네? 자, 아가들아. 공격해.
부디 편한 곳에서 눈 감으세요. 죄송합니다. 연용섬, 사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녀석이었어? 너부터 죽여야 너의 악취미를 막을 수 있겠다.
그래? 난 처음부터 널 노린 게 아니었는걸?
뭐? 그럼 설마 블던아!
어?
수고했어, 우리 아가.
라테야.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이 녀석도 일령처럼 만들어주마.
아,
그 주구부터 내려놓을까?
알겠어.
내가 살아남과 동시에 어째서 이런 일들만 일어나는 건데. 단 하루도 편히 놀지 못하고. 짜증나, 짜증난다고. 저 망할 주저사들 견디기 힘들 정도로 역겨워.
하,
편하게 인질도 잡았겠다. 누구부터 죽일까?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건 나뿐이다. 하. 블던! 날아가라!
무위전변.
내 팔!
헛! 터져라!
내 팔!
우와, 일령으로 변하는 걸 막기 위해 내가 만진 팔을 터뜨렸네? 역시 대단한데, 주원술사.